대학자는 여기서 대학지도 할 때 이 대학이라고 하는 것은 놈자자 쓰면은 뭐뭐라 하는 것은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대인지학이하여 라고 했어요. 대인지학이하여. 그러면은 여기 대인지학은 뭘 의미하는 것이냐? 대인지학은 지금 주자가 얘기하는 이 대인이라고 하는 이 용어는 <clears throat> 주자는 소자에 대한 상대적인 말, 어른이라는 뜻으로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대인은 그러니까 어른이 되면 누구나 다 배울 수 있는 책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인이 배우는 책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왕양명 선생은 똑같이 여기 대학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대자는 대인의 뜻이다. 대인지학이다라고 이렇게 똑같이 정의를 하면서도 대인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는 좀 달리합니다. 왕양명 선생은 대인은 깨친 자로서 얘기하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왕양명 선생은 대인이라고 하는 이 두 글자를 대인이라고 하는 자는 어떤 자냐? 여 천지 만물로 여 천지 만물로 우위 일체자야라. 에? 천지 만물과 더불어 일체를 삼는 자. 아, 여기 일절이라는 요것이 아니고 몸체자. 천지 만물과 더불어 아마 일체 이렇게 쓸 거예요. 천지 만물과 더불어 일체를 삼는 자다. 이게 무슨 얘기냐? 너와 내가 같다 이거예요. 세상과 내가 하나다 이거예요. 우리 저 주역에 보면은 말하자면 주역에 나오는 중천건괘 구오효에 보면은 부대인자는 여 천지합 기덕하이며 여 일월합 기명하이며 여 사시합 기서하이며 여 귀신합기 기륭하야. 그러니까 합하는 거죠. 천지와 더불어 그 덕을 합하고 일월과 더불어 그 밝은 광명을 합하고 귀신과 더불어 그 길흉을 합하고 이렇게 말하자면 천지 만물과 더불어 일체를 삼는 자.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잘 어떻게 실감이 되겠어요? 소인은 너와 나를 나누는 자고 군자는 너와 나를 함께 하고자 하는 자예요. 예를 들어서 자, 우리 좋은 비유를 한번 해볼까요? 이웃집에 누가 불행한 일을 당하면은 어때요? 군자는 슬픔을 함께 하잖아요. 이게 함께 하고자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런데 세상이 혼란스러운데 방문 꼭 걸어 잠그고 나만 맛있는 음식이나 <laughs> 먹으려고 하는 자. <laughs> 이런 자는 어떻겠어요? 너와 나를 구분짓는 자예요. 그렇잖아요. 이게 소인이고, 이 너와 내가 함께하는 것을 극하게 세상과 더불어 일체를 삼는 자. 내 가족이나 세상 사람들이랑 똑같다. 예. 그러니까 천지 만물과 더불어 일체를 삼는 자. 이게 성인이고 대인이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이 대학이라고 하는 책을 왕양명 선생은 깨달을 수 있는 책이다로 보는 겁니다. 대인이 될 수 있는 책이다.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참, 또 공교롭게도 야산 선생도 대인을 그렇게 규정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대학책을 소주역이다. 대학의 축소판이다. 아, 참, 저 뭐야, 주역의 축소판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대인이 될 수 있는 학으로 이렇게 규정을 짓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주자의 설이 미진하자, 그건 아니죠. 주자의 설은 또 나름대로 위대함이 있어요. 뭐냐면 우리는 흔히 지난번 서문에서도 나갔듯이 대학이라고 하는 책을 단지 옛날에 아니 여기 대학의 책 보면은 팔주목을 얘기하는데 수신제가 치고 평천하까지 얘기하잖아요. 그럼 일반 서민이 어떻게 평천할 수 있냐는 얘기예요. 그런데 주자는 어떻습니까? 일반 서민들 중에서도 준수한 자는 이 대학책 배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일반 서민의 학문으로 끌어내린 분이 주자예요. 그런 걸 보면은 이 주자의 말씀도 참 큰 틀에서 얘기하신 거예요. 말씀하신 거예요. 여하튼 이 대인이라고 하는 이 두 글자가 갖는 상징적 의미가 이게 큽니다.